인천시가 글로벌 선도 항공우주 혁신도시를 향한 항공산업 구조 전환의 핵심 열쇠로 공항경제권 중심도시 완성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시는 이천이십오 이천이십구 항공산업육성 기본계획의 첫 번째 전략으로 인천국제공항을 중심으로 산업과 경제, 물류가 융합된 공항경제권을 구축해 항공산업을 도시 성장의 동력으로 삼겠다는 계획입니다. 시는 인천공항과 주변 지역을 포괄하는 공항경제권 특별법 제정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이 법은 공항경제권 지정, 지원정책, 인프라 개발, 규제 특례 등을 담아 공항을 중심으로 하는 종합개발과 투자 유치를 제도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시는 국회와 관련 정부 부처 협의를 거쳐 특별법 발의를 준비 중입니다. 해당 내용의 법안은 국민의힘 배준영 의원이 대표 발의했습니다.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도 발의한 바 있으나 임기 만료 폐기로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가 개원하자마자 지난해 유월 다시 발의했으나 여전히 상임위 심사 중입니다. 시는 공항경제권 특별법 통과를 위한 행정적 기반으로 이천이십삼 년 공항상생발전 범시민 협의회를 구성한 바 있습니다. 아울러 이천이십 년 공항경제권 협의회 공동협약도 체결해 공항 중심 도시구조 전환에 필요한 민관 거버넌스를 구축했습니다. 또한 시는 서해 최북단 백령도 솔개지구에 건설될 예정인 백령공항 인근 칠십만 제곱미터의 배후단지를 개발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백령공항은 팔십 인승 항공기가 이착륙할 수 있는 천이백 미터 길이 활주로와 터미널 등을 갖춘 공항으로 총 사업비는 국비 삼천구백십삼억 원입니다. 여기에 시는 사백칠십칠억 원을 투입해 관광, 휴양, 물류 배후단지를 연계 조성해 서해안 전략 거점으로 삼는다는 계획입니다. 공항경제권 구상에서 백령공항은 단순한 지역공항을 넘어 접경지역 안보 응급의료 강화와 동시에 인천공항과 연계한 다핵화 공항체계의 시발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인천시는 글로벌 항공 물류기업 유치와 육성 지원을 핵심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유피에스, 페덱스 등 글로벌 기업을 대상으로 투자 유치 설명회, 인센티브 제공, 입지 정보 제공 등으로 인천공항이 동북아 항공물류 허브로 자리매김하는 데 일조하겠다는 구상입니다. 또한 포화가 예상되는 제이 공항 물류단지에 이어 제삼 공항 물류단지 확장도 검토 중입니다. 시는 물류기업 유치로 고용 창출과 수출입 물동량 증대, 외자 유치를 함께 이뤄내겠다는 복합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공항 경제권 실현을 위해 시는 인천공항공사와 상생협력을 제도화할 방침입니다. 두 기관은 올해 상반기 중 협약 체결을 목표로 협력 사업을 조율 중이며 올 하반기부터 상생협력사업 현안사항 협의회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협력 내용에는 공항 인근 개발, 교통 관광 인프라 확충, 정주 여건 개선, 규제 완화 등이 포함됩니다.
공항을 활용한 도시 구조의 대전환은 세계적 흐름이기도 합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싱가포르 창이공항 등도 공항 경제권을 중심으로 한 도시 성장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인천공항이라는 세계적 자산을 활용해 항공산업을 넘어 도시 산업구조 전체를 혁신하는 전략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